범죄 추격도시 일 화. 범죄 추격도시 강력 일 반은 다섯 명의 형사가 한 팀이에요. 사고뭉치 날쌘돌이 일 호, 첨단 기술에 능통한 브레인 미아나, 말보다 주먹이 먼저인 다혈질 아폴로, 겁쟁이 막내 차두리, 힘센 근육맨 머슬이 팀장님까지. 잔소리쟁이 서장님 대길이가 들어왔어요. 머슬 팀장님이 불려갔어요. 이번 달 실적 강력 일 팀이 또 꼴찌야. 대체 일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나가서 범인 잡아와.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요.
서장님, 고급 정보를 받았습니다. 차두리를 잠입시키겠습니다.
팀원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차두리가 덜덜 떨며 얘기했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재벌 이 세 잭슨의 생일이에요. 연예인, 스포츠 스타, 유명인 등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러 모였어요. 그때 잭슨이 갑자기 일하고 있던 직원에게 약이 든 술을 마시라고 했어요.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당장 마셔.
경호원들도 와서 위협했어요. 차두리는 그 장면을 몰래 촬영했어요. 직원은 겁에 질려 억지로 술을 마셨어요. 쭈니와 희죽이와 럭키는 타코에게 빌려준 돈을 받고 있었어요. 희죽이와 럭키는 쭈니의 부하예요. 타코야, 돈을 빌려갔으면 돈을 갚아야지. 쭈니는 도끼를 꺼냈어요. 타코는 깜짝 놀랐어요. 타코야끼로 만들어줘? 타코야끼 되고 싶어? 쭈니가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내일까지 천만 배 가지고 와. 오늘은 올리비아가 한껏 꾸미고 외출을 했어요. 그때 레미가 쭈뼛쭈뼛 따라왔어요. 응. 꼴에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무슨 일이죠?
저기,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올리비아는 무척 기분이 좋았어요. 올리비아는 레미의 집으로 따라갔어요. 그런데 화장실에 들어간 올리비아가 뭔가 이상한 걸 느꼈어요. 화장실엔 이상한 공구들이 가득했어요. 칼, 톱, 공구상자, 냉장고, 화장실 문도 쇠창살로 막아져 있었어요. 올리비아는 몸이 덜덜 떨렸어요. 그때 레미가 한숨을 쉬며 들어왔어요.
왜 그래? 무슨 문제 있어?
강력 일 팀은 어떤 사건에 휘말리게 될까요? 범죄 추격 도시엔 앞으로 어떤 범죄가 일어날까요? 이 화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꾹 눌러주세요.